매일 말씀으로 매일 교회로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드디어 사사기 17장 말씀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사사의 이야기는 끝이 났습니다. 사실상 이 사사기 구조가 세 부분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처음 부분에 서론, 그리고 본론 부분에 각 사사들의 12 사사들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죠. 삼손의 이야기로 이제 끝 맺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부록 17장부터 이제 21장까지. 그러니까 사실상 서론과 이 부록은요, 당시 이스라엘의 상태를 진짜 어땠는지를 이야기하는 이야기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기적으로 이 삼손 이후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예. 이 27장부터 이야기가 어떤 시간의 흐름에 있는 것은 아니고 당시 사사들이 통치하던 때에 일반 백성들의 삶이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뭐라고 얘기하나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7장 6절 말씀대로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었다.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이 다스리지 못하는 그야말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그런 때가 사사기의 시대다라는 것을 이제는 그 사사시대의 일반 백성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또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그러니까 어떤 뭐에 대한 기대가 있겠어요? 왕에 대한 기대겠죠. 그래서 사사시대 이후에 사무엘서부터 해서 왕이 등장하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등장하는 것에 대한 기대를 여기서부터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 부록 이야기 17장의 내용 우리가 오늘 살펴볼 텐데, 오늘은 미가와 미가의 집에 있는 그 신상이 어떻게 나타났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에브라임, 여러분 사실상 사사기에 에브라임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에브라임 하면 떠오르는, 사실 이전엔 너무 좋은 지파였죠. 여호수아의 지파, 요셉 지파, 그 안에 있는 에브라임 지파, 굉장히 강력하고 그런 지파였는데 사실상 에브라임 지파 하면 떠오르는 게 분란, 분열 뭐 이런 거 생각납니다. 기드온의 때에도 그랬죠. 전쟁 다 끝나고 와서 거의 뭐 전리품 내놓으라 협박하는, 그리고 그 이후에 입다의 때도 그랬고요. 그래서 입다에게 많은 십볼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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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욕 아닙니다. 많은 이 에브라임 사람이 죽었던 일들도 있었죠. 어쨌든 이 굉장히 이 좋지 않은 그런 이름의 어떤 뉘앙스를 풍긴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사무엘로도 이어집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가 등장을 하죠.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해요. 이 에브라임 산지에. 자, 미가, 원래 이거 이름을 보면 미가라는 이름이 계속 등장합니다. 그런데 1절과 4절은요, 미가인데 미카 예후라고 되어 있어요. 예후, 여호와죠. 자, 그러니까 미카 예후는 뭐냐면 여호와와 같은 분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라는 그런 신앙적인 이름을 이 미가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적인 사람일까요? 그럴 리가 없죠. 사사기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이 미가 예언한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그가 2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멘. 갑자기 이 미가가 이 자기 어머니에게 얘기합니다. 어머니 은 1100 잃어버리시고 막 저주하지 않았습니까? 뭐 이거 내 은 훔쳐간 사람, 이 사람 뭐 진짜 가족 다 죽게 해서 뭐 아무튼 막 저주를 퍼부었던 것 같아요. 은 1100이면 딱 떠오르는 사람 있죠? 들릴라가 이 블레셋 방백들 다섯에게 각각 은 1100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5500. 그래서 혹자는 이 어머니가 들릴라 아니냐라는 얘기도 하는데 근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은 1100이라는 그 금액이 주는 어떤 불길한 뉘앙스는 계속 가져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은 1100 상당한 양이죠. 우리 지난번에 은 10이 1년 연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상당한 금액의 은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막 저주를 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누가 훔쳐갔다라는 거예요? 미가가 훔쳐갔다는 거죠. 미가가 엄마 돈을, 우리 뭐 엄마 돈 어렸을 때 슬쩍슬쩍 하신 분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갑에서. 없을 수도 있고요. 뭐 옛날에 어르신들은 막 집에서 쌀 좀 훔쳐다가 팔고 그랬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쨌든 이 은을 그냥 그 정도가 아니라 진짜 엄청난, 정말 몇억 정도 되는 돈을 훔친 거예요. 부모에게서, 엄마에게서. 자, 근데 이걸 훔치고 엄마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는 아, 은 저에게 있습니다. 이거 어떡하죠? 이런 거예요. 자, 그랬더니 어머니가 어떻게 해요? 처음에 저주를 했는데 이제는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뭐예요? 난 내 아들이 죄를 짓든 말든 중요한 건 중요한 거 아니야. 잘만 되면 되지. 우리 아들 잘만 복만 받으면 돼. 거의 이런 의미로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의 아들에 대한 어떤 죄에 대한 어떤 추궁이나 잘못된 것에 대해서 훈육을 하거나 이런 거 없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아, 내가 아들한테 저주를 했구나. 아, 빨리 취소하고 복을 빌어줘야지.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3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미가와 미가의 어머니가 뭔가를 해요. 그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이 뭔 소리일까요? 아, 복받기 원했으니까 하나님께 드리는구나. 하나님께 이 은을 드리므로 그래도 조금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뭐 이러는 걸까요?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자, 이 내용이 이렇습니다. 4절까지도 보면은요, 결국에 이 미가가 은 1100을 훔쳐갔던 1100을 어머니에게 도로 줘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한 신상을 세우겠다라는 거예요. 우상을 만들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만들면서 은으로 된 우상을 만들면서 이거를 여호와께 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보면 은 200을 가지고 은장색에게 줘서 신상을 만들었다고, 드라빔을 만든 거예요. 어떤 일종의 신탁을 받는, 뭐 이렇게 뭐 하나, 이 뭐 당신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뭐 우리 앞으로 주식 투자 어디 해야 됩니까? 모나미 볼펜 뭐 올랐다는데 모나미에 투자해야 됩니까? 막 이런 거 묻는 게 신탁, 이 드라빔이었던 거예요. 자, 이 드라빔을 만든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여호와께 드린다. 여러분 이거 누구를 위해서 하는 일입니까? 여호와께 드리노라 하지만 결국 이 3절 말씀에 보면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다고는 하지만 실상은 뭐예요? 아들을 위한 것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결국 우상을 만드는 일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신당이 있어요. 거기 보니까 에봇과 드라빔이 있습니다. 에봇은 뭐예요? 제사장이 입는 의복이죠. 제의를 위해 입는 의복입니다. 아니, 에봇도 있고 드라빔으로 신탁도 받을 수 있는 것도 다 있는데 뭐가 없어? 제사장이 없어요. 자, 그러면 제사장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뭐 요즘처럼 뭐 목사 한 명 구하고 뭐 이런 겁니까? 아니죠. 여러분 어떻게 해요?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여러분 제사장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레위인이어야 되고 아론의 어떤 계열에서 제사장이 되는 겁니다. 레위인 중에서도 아론 계열의 사람들이 제사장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멋대로. 그래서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세요. 전형적인 우상숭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뭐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요, 어때요? 도둑질도 하고, 도둑질도 합니다. 그리고 또 뭐래요? 거짓말도 하죠. 어머니에게. 그리고 부모에게 거짓말을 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 아들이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질책하기보다 오히려 복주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뭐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거기에다가 여호와께 드린다고 하면서 신상을 만들어요. 그리고 한 아들을 제사장 삼고. 여러분 여기 나타나는 모든 미가와 미가의 어머니 행동들은요, 전부 뭐예요? 여러분 이 얘기를 보면 이 3절이 정말 핵심적인데, 여호와께 거룩히 드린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결론은 뭐예요? 내 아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위한 것이더라는 거예요. 돈을 훔친 것도 뭡니까? 미가가 자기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였겠죠. 야, 그럼 돈을 돌려준 건 뭐예요? 저주받지 않으려고. 자기 어머니가 저주를 선포하니까 저주받지 않으려고, 나 좋으려고. 그리고 자백하는 이유 다 그렇습니다. 어머니가, 이 미가의 어머니가 저주를 축복으로 바꾼 것도 뭐예요? 내 아들 잘 됐으면 좋겠어서.
여호와께 드린다고 하면서 신상을 만든 이유도 뭐예요? 내 아들을 위해서, 미가를 위해서. 한 아들을 제사장을 삼은 것도 뭐예요? 드라빔을 만든 것도 뭐예요? 신탁을 받아서 잘 되려고, 행복하려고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부 뭐예요? 자기 자신을 위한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우상이라는 것은요, 뭐예요? 어떤 겁니까? 나를 위하여 새긴 우상이라고 제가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라고 해도, 하나님을 섬겨도 그것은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보면 어때요? 이 은을 누구한테 드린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호와께 드립니다. 실상은 뭐예요? 내 아들을 위하여. 3절에 내 아들을 위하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이런 부분이 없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한다고 하지만 어때요? 우리 마음을 돌이켜보면 내가 복 받으려고, 내가 행복하려고. 여러분 물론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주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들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세요. 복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세 가지가 있다면 그게 뭡니까? 민족에 대한 약속, 그리고 땅에 대한 약속, 그리고 복에 대한 약속입니다. 복을 주겠다. 이 복이라는 건 굉장히 하나님의 이 약속에서 구원, 이 언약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선물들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어떤 그 신앙이 단순히 채워주는 이것들을 위해서만 살아간다면 우리 그걸 흔히 기복주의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신앙으로만 살아간다면 그거는 우상숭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 거룩히 드린다라고 하지만 실상은 내 아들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볼 게 있는 게, 우리는 흔히 기복주의 신앙하면 어떤 내가 정말 나만을 위해서 뭐 하는 그런 신앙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상은 나를 위한 어떤 그런 신앙을 이야기할 때 흔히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뭐냐면요, 물질만이 기복주의 신앙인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질, 내가 뭐 물질을 위해 빌고 뭐 내가 부자 되고 이런 어떤 그런 신앙은 뭐 요즘 젊은 세대 그래요. 그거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반면에 어때요? 사실 오늘 말씀 보면은요, 물질보다는 뭐예요? 물론 이제 은천백을 훔친 것들, 어떤 그런 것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어떤 행복이에요. 잘 되고자 하는 마음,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 내 마음이 평안하고 여호와를 섬김으로 인해서 내가 정말 마음이 평안하고 행복하고 좋은 사람들 만나고 정말 내가 룰루랄라 즐겁고 막 해피 해피 한 것만을 위한, 그건 역시 오늘 우상숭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가 교회에 가서 마음이 평안하고, 물론 그럴 수 있죠. 가서 사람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즐겁고 기쁘고 그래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어떤 본질적인 목적 자체가 어디에 있으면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까? 우리의 신앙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신앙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하다 보면 여호와를 위해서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라고 하면서 실상은 나를 위해서, 또 내 자식을 위해서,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이렇게 흘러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아, 정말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점검할 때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계속해서 거듭 생각하는 거예요. 주를 향한 그 사랑을 계속 묵상하고 그 은혜를 누리는 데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이 주시는 복을 정말 풍성하게 우리 모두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풍성한 복을 누림에 있어서 그것은 진짜 하나님께 나아가는 본질적인 게 아니라 이 복은 정말 하나님과의 정말 중요한 관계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복을 저는 이렇게 정의해요. 복 좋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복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선물을 받았어요. 정말 좋은 걸 받았습니다. 좋은 걸 받았는데 좋은 거를 단순히 내가 산 거랑 선물은 너무 달라요. 뭐가 다를까요? 선물은 그걸 준 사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물의 가치와 이 선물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요, 단순히 이거가 가지고 있는 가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준 분이 누군가, 그것에 따라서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선물의 가치와 그런 의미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하다못해 정말 작은 싸구려 시계여도 예를 들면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주신 유품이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그 시계가 큰 의미가 되는 거죠. 뭐 막 계속 차고 다니고 돌아가지도 않는데 고칠 수도 없는 그런 시계인데도 계속 차고 다닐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할아버지가 주신 시계니까. 그러니까 이 어떤 그 선물의 가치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이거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 이걸 준 어떤 대상에게 있는 거죠. 마찬가지요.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받아 누리는 이 선물들, 우리가 받아 누리는 물질의 축복, 건강, 자녀의 잘됨 모든 것들, 우리는 그 선물을 받을 때마다 선물 너머에 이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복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선물 생각하면 내가 받은 그 할아버지 유품 여기다 차놓고 있으면 뭐 생각해요? 당연히 할아버지를 생각하죠. 저도 이제 뭐 이렇게 결혼 반지가 있어요. 결혼 반지 있으면 뭐 누굴 생각해요? 아내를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들, 풍성한 선물들을 우리가 받아 누리면서 이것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아, 이 선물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계속해서 바라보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주신 이 수많은 복들, 이 수많은 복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이것을 주신, 단순히 이것에 대한 가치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주신 하나님을 떠올리며 이 복을 통해, 이 선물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더욱더 이 선물을 통해 이 선물의 가치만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선물을 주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이루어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